안녕하세요. 답십리 래미안위브 중개 전문 대박부동산 믿음공인 이수연 공인중개사입니다. 답십리 래미안위브 84 A타입 내부 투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관으로 들어오면 바로 신발장이 있고요. 공용 화장실과 침실 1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에는 욕조가 마련되어 있고 침실 1에는 붙박이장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래미안위브 84 타입 중 가장 많은 486세대로 84A 타입은 모두 남향이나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과 수납 공간이 많은 주방 공간이 편안함을 더합니다. 또한 세탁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넣을 수 있도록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과 침실 2의 크기도 넉넉하며 안방 드레스룸에는 계절 옷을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과 화장대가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있는 욕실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답십리 래미안위브 84A타입 내부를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대박나는 대박부동산 믿음공인은 답십리 래미안위브 단지 중앙에 있는 부동산으로 답십리 래미안위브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래미안위브 사고 팔 때, 전월세 구할 때 대박부동산 믿음공인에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계획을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